오, 드디어 사부다. 열심히 만져온 그들, 드디어 제작은 막바지로 돌입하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떤 일들이 있을까? 음악 주세요.
오케이.
자동차에서 특히나 특히나 달리기를 하는 차들에서는 어, aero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에프원, 포뮬러에는 앞에도 날개가 달려있어. nose 부분에도 달려있고 rear에도 달려있는데, 이 aero wing을 하나를 달음으로 인해서 어, 달았음으로 어떤 효과가 생기냐면, 코너링을 들어갈 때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들어가도 뒤에가 차가 날아가지 않고 굉장히 뒤에를 잡아줄 수 있는 거야. 이런 에프알 방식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하중 걸리는 게 별로 없어. 그래서 이 달리면서 생기는 공력, aero로 rear wing을 장착함으로 인해서 뒤쪽에 안정적인 그립과 traction을 잡아주기 때문에 이 aero wing을 달게 돼 있어. 이거는 우리 레이스 하는 사람들한테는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야. 물론 밖에서는 이 wing을 봤을 때 일반 사람들은 아, 저거 신고해야 되겠다, 이런 신고, 신고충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어? 이 신고를 하고 싶어하는 투철한 신고 정신, 양카처럼 보이는 거긴 하지만 실제로는 레이싱에서 굉장히 필요한 아이템 중에 꼭 해야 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다는 거.
아이스 오케이. S very good enough.
나도 오케이, 나도 오케이.
시계 방향 good enough.
나도 오케이. 손, 손,
Good enough.
W, 더블유디 오케이?
손, 손 동작 이상하다. Look, look, look.
더블유디 오케이?
손 동작 이상하다.
러브젤.
이상하다. 지금 하는 짓 이상하다.
Still 러브젤 더블유디 오케이?
하는 짓 이상하다. 안 된다.
네, 흡기 시스템은 튜닝을 하지 않고 순정 시스템을 유지하려고 해요. 유지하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순정 흡기 덕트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엔진룸에 뜨거운 공기를 빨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앞쪽 프론-, front에서 공급되는 아주, 그러니까 외부, 외부 온도랑 아주 똑같은 차가운 공기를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순정 시스템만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른 프로팀들도 순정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순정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필터만 이제 레이싱 명가라고 하는 아이티지 필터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이건 스펀지형 필터고 약간 흡입 저항도 적고 이제 스펀지도 이제 세 겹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여과, 여과율도 좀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티지라는 회사는 아주 오래전부터 포, 포뮬라 그랑프리 에프원에 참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프원 팀들이 쓰고 있는 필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신뢰성도 굉장히 높아서 이 제품을 사용하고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시스템은 전체적으로 순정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끝!
이 화투를 치는 나도 말이야, 순정이 있다.
아, 이거 제가 지금 사구 파토인데 이거 돈 다시 빼시겠어요? 묻고 더블로 가시겠어요?
묻고 더블로 가!
아, 너무 칙칙하네. 화투판도 자고로 여자가 있어야 제맛인데.
나는 이 화투를 섹시하게.
저는요, 카리스마로 폐를 넘나들고 불타오르는 심장을 뛰게 만들면서 때로는 매끈하게 나를 다뤄주는, 그리고 미끄럽게 움직일 줄 아는 그런 거.
엠씨투?
엠씨투?
엠씨투.
엠씨투? 뜨거운 심장을 보호해줄 탁월한 선택, 메탈 컨디셔너 엠씨투.
핸들은 이제 순정에서, 순정 가죽 핸들에서 같은 가죽인데 가죽에 이제 이렇게 상처를 낸, 상처를 낸 이제 세무라고도 하고 알칸테라라고도 하는데 이건 기본적으로 가죽입니다. 가죽에다가 이제 약간 표면 처리를 해서 미끄러지지 않는 하이 그립으로 개조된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핸들은 약간 직경을 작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의 핸들 이 타각 각도가 넓어지지 않도록 약간 좁혀놓은 상태입니다. 작게 만든 상태고, 그리고 이 녀석은 이제 타고 내릴 때 롤 케이지라는 게 있어서 이렇게 무릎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타고 내리기 편하게 이렇게 퀵 릴리즈라는 제품을 태그아트 제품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가 타고 내리기도 편하고 차에서 빨리 내려야 되는 상황에서 신속하게 내릴 수 있도록 퀵 릴리즈까지 장착된 핸들입니다. 도어는 이제 에프알피로 완전히 교체된 상태고요. 그리고 이쪽 도어 판넬 안쪽은 카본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니까 경량화도 추구하고 강성도 매우 뛰어난 카본판으로 안에 내부를 마무리했고, 그리고 이제 이 유리도 경량화 플러스 안전, 그래서 폴리카보네이트로 교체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위로 올리고 내리고는 안 되지만 여기 조그만한 창문이 있습니다. 여기에 창문 역할을 하는 거고, 그리고 도어 자체는 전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한 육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을 했어요. 그리고 안전 때문에 이 side impact bar가 장착된 roll cage를 장착을 했고, 문은 굉장히 가볍고요. 이렇게 완벽하게 장착을 했습니다.
네.
왜요?
여기 잘라주고
뭐 문제 있습니까?
잘라주고.
가위 가위.
네, roll cage 이제 설명드리려고 안에 들어왔는데, roll cage 제품은 이제 쿠스코 제품이에요. 쿠스코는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아 인증도 다 되어 있는 검증된 제품이고, 여기 이제 별도로 이게 규격에 맞는 제품인지 확인할 수 있는 홀이 뚫려 있습니다. 이 홀로 시합 전에 이제 검차장이나 검차위원이 측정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굉장히 가볍고 일본에서, 일본에서 생산된 제품이지만 한국 차량용입니다. 그리고 이 roll cage는 꺼져!
아니, I I love 준비해.
Get out! Get out! Get out! Fuck you!
빨리 준비해. 전화해줘요. 빨리 이력서 넣어줘요.
Fuck you!
준비해래. 빨리 이력서 넣어줘요.
Get out!
준비해래.
자, 설명 이어서 가겠습니다. 네. roll cage는 이제 일본산 쿠스코 제품이고, 국내 제품 중에는 룩손 제품이 <laughs> 꺼지라고! 자, 다시, 다시 가겠습니다. 자, roll cage는 이제 쿠스코 제품으로 이제 일본 제품인데, 저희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가볍고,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의 안전을 지켜주는 이런 side im-, impact bar도 튼튼하게 장착이 될 수 있는 제품이고, 드라이버 안전 플러스 차대 강성까지 좋게 해줄 수 있는 제품을 장착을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룩손이라는 제품이 조금 유명하고, 룩손 제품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새 시국이 시국인 만큼 국산화 추천드립니다. 그 roll cage는 이렇게 설명이 끝났어요. roll cage는 제일 간단하게 우선시돼야 되는 게 드라이버의 안전, 두 번째는 차체의 강성 확보. 이상 roll cage는 설명 끝났습니다.
존나 smooth. 존나 smooth.
그냥 이러고 하면 되네.
하시던지요. 뭐 가만히 있는데요. 안 해요. 반대쪽은 혼자 하세요.